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? 여기. 이렇게 되나? <laughs> 와드였나? <laughs> 아, 이게 좀 <laughs> 잡았죠? 힐각 공항 쓰고 잡았다. 잠깐만 살려줘. 야야야. 아, 너무 <laughs> 이게 죽어? 참나. 와, 소름. 무싸합니다.
저 뭐냐, 포탑골드 챙길게요.
네.
세주텔.
뭐야, 이 텔 이상하게 따는데? 야, 한 번 더 간다. 한 번 더 간다. 야, 뭐야 이거. 야.
아, 나이스.
와, 야, 포탑 타워한대, 타워한대. 나이스. 이거 바뀌었다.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야, 이거 유튜브 각이다. <laughs> 와, 오늘 이거 따야겠다 이거. 아, 나이스. 뒤를 안 봤어. 너무 깊게 가가지고. 치는 거야? 미친 건가? 미친 건가 저 새끼들? 나 자신 있어. 아, 제발! 나이스! 시야 잡고. 계속 해봐. 나이스! 하나 잡았다. 더해, 더해, 더해. 강타이지? Nice! Nice! 베이가 캐리. 오, 이거 유튜브 영상 각 잡았다! 오케이. 나이스! 아, 한 방에 안 죽는데, 쟤네? 깜짝이야.
아, 제발. 나이스. 안기 뭐디? 뭐하누? 아, 너무 빨리 썼다. 오케이. 어이, 와드야. 나이스. 까불고 있어. 아, 와드 없는데? 존나 불안한데? 아무무가 안 보이는데? 여기까지. 아니, 있다. 가세요. 나 얘, 뭐야, 이거. 나 예지적. 갑니다. 아싸, 공격이 딱 돌았죠? 아, 존나 위험한데? 나이스. 아싸, 타워 공짜. 아, 트타가 이 맛에 한다, 진짜. 나이스. 미니언 끼고 Q 안 맞았죠? 게이드. 아, 이거 괜히 산 것 같아. 아, 이거 없어가지고, 이거 사가지고, 신발 로스가 조금 심했어. Nice double kill. Triple. Quadra, 안기모디. 바로 따라왔죠? 이게 저예요. 섹시.
맞았다리. 나이스. 엽찬 아닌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안 되는데? 잡고? 라인을 먼저 밀었기 때문에 이렇게
적을 처치.
막아놨죠? 풀 돌아서. 나이스. 나이스! 기모디! 마나만 있으면은 싸울만은 했는데. 아깝다리. 나이스. 아, 날 따겠다는 무빙이고. 내가 킬각이긴 해. 한번 뜨면 나도 몰라, 솔직히. 실더 까보고. 나이스, 잘 까세요. 나이스. 나이스. 아, 이거 맞아? 나이스. 아싸! 굉장히 안 좋은 판단이거든? 나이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태운단 말이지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무 빨리 썼다. 빼면서 캐리! 다리우스 확인. 다리우스 저거 내가 지금 싸워도 이길 것 같거든?
내가 이겼다니까? 이건 내가 진 것 같은데? 시야 없으니까 그냥 빼면서. 이거 실수한 건데? 수고. 근데 나는 좀 이걸 많이 했다 보니까 확률이 조금 더 높을 뿐이지. 봤죠? 나이스! 내 거지. 이렇게 낚시 한번 해주시면 끝납니다. 여기 비용 꽤 많이 들었어. 잠깐만. 어따.
제압되었습니다.
좋됐다. 가자고. 내가 버틸 수가 없는데, 몸이? 지렸.
Triple kill.
캐리. 아, 이 정도는 해야지. 이거 아트록스 장인인데, 어디서 말이야. 그 빈틈이 보이면은 나의 송곳니가 바로 그 목덜미에 콱 박히는 거야. 좆됐다. 실수했다. 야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진짜 미안하다. 하지만 넌 안 됐다.